안녕하세요, 고릴라 다이카입니다. 오늘도 시청자분들을 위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려고 항상 고민을 하는데, 오늘은 어, 소음, 예, 주행 중에 알 수 없는 소음이 트렁크에서 났을 때, 또한 이 트렁크 쪽 소음인데 거의 에스유브이 일반 트렁크, 오토 트렁크가 아닌 일반 트렁크가 많이 발생합니다. 전 차종 메이커를 불문하고 수동 에스유브이 일반 수동 트렁크 차량에서 많이 발생되는 이제 소음, 떨림음, 주행 중 어, 웅 떨리는 소음, 방지턱 넘었을 때 뚫고덕 뚫고덕 하는 소음인데 영 찾을 수가 없다. 자, 이런 것들은 자, 제 손 안에 자, 이천 원짜리, 예, 내돈내산입니다. 이천 원짜리 록타이트입니다. 록타이트. 예, 뭐 천양백화점이라든가 뭐 다이소 같은 데 가시면 요 싸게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리무버, 뭐 오리발 리무버 되고, 저는 플라스틱 리무버, 그 다음에 여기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복스알, 딱 요거만 있으면 에스유브이, 뭐 씨유브이 일반 수동 트렁크 차량일 때 알 수 없는 떨림음, 소음, 진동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제가 트렁크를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었다가 보이시나요? 요런 스포일러가 있는 차량들, 예, 스포일러가 있는 차량들에 한해서입니다. 자, 이런 수동 트렁크인 경우, 이제 스포일러가 있는 경우, 씨유브이나 에스유브이 차량은 거의 다 뒤쪽에 스포일러가 있는데, 자, 수동으로 계속 닫게 되면 오토 트렁크인 경우에는 천천히 쓱 내려다 딸깍 일 단, 이 단을 락킹이 딱 되는데, 이 수동 트렁크 같은 경우는 운전자의 힘으로 인해서, 사람의 힘으로 인해서 꽝 닫으면 이 스포일러가 조금씩 계속 움직이게 됩니다. 계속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하기 때문에 유격이 생깁니다. 볼트에 풀림 방지 너트나 이제 볼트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래도 계속 닫다 보면 그 충격에 의해서 볼트가 약간씩 유리미가 됩니다. 완전 풀리진 않지만 유리미가 돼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풀리기 때문에 주행 중에 소음이 나는데 어우 이게 평지에서는 나지가 않고, 이럴 때는 이 트렁크 쪽에 너트나 볼트가 풀려서 그렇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하는 방법. 자, 트렁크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유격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트렁크, 예, 트렁크 상단부 좌측, 예, 여기 동그란 거, 또 오른쪽에 동그란 거 여기 있습니다. 또한 평균적으로 네 개에서 다섯 개의 너트나 볼트로 고정이 됩니다. 대부분 사이드 두 개랑 이 센터 쪽에 두 개 또는 세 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요 리무버를 이용해서 끝에 쪽, 자, 카바 하나, 또 사이드 끝에 쪽 하나 이렇게 탈거를 합니다. 그리고 센터 쪽 보시면 이 상단 트리 카바를 요 리무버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탈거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 너트가 예, 이렇게 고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꽤 많이 되어 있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너트 둘, 셋, 넷, 여기 다섯, 여기 여섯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 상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태를 보고 한번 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돌아가죠. 여기도 예, 살짝 돌아갑니다. 여기도 요만큼 돌아갑니다. 여기도 <laughs> 요만큼 돌아가죠. 자, 요쪽 사이드 쪽 예, 돌아가죠. 자, 요런 식으로 가끔씩 소리가 났을 때 한 번씩 쪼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볼트를 한번, 너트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트가 어떤 걸로 되어 있나. 자, 보면 자, 너트도 풀림 방지, 여기 이제 거칠거칠한데 이게 풀림 방지 너트로 되어 있습니다. 예, 볼트는 잘 되어 있는데 이 스포일러가 무겁거나 트렁크를 자주 열고 닫게 하게 되면 이제 운전자마다 조금씩 이제 틀린 경우도 있겠지만 트렁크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방지턱 이런 데를 많이 넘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풀릴 수가 있으니까 한 번씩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또한 이 록타이트를 이용해서 자, 이 록타이트를 이용해서 너트나 볼트를 꽉 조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록타이트로 한 번씩만 이렇게 뿌려줍니다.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뿌려주시면 끝납니다. 이렇게 되면 록타이트가 붙게 되면 충격이 있어도 어느 정도 볼트의 풀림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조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상단 사이드 트림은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맞춰서 껴주면 되고, 사이드 홀 캡은 끝쪽으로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스유브이, 씨유브이 트렁크가 수동인 차량일 때 주행 중에 알 수 없는 방지턱을 넘었을 때 떨끄덕 떨끄덕 하는 소음이 발, 발생했을 때 알 수 없는 소음이 예를 들어 도로 평탄한 도로 말고 좀 울퉁불퉁 딱딱딱딱딱딱딱딱딱 이런 소리가 날 때, 자, 이럴 때는 자, 이런 싼 이천 원짜리 록타이트 하나, 리무버 하나, 십 밀리미터 폭스렌치 요 세 개만으로 알 수 없는 떨림음을 잡을 수 있는 방법, 어느 위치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자, 혹시 모를 이런 주행 중 떨림음이 발생하셨다면 뒤쪽 스포일러 쪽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릴라 diy car 부족하지만 앞으로 더욱더 좋은 정보 올려드릴 수 있는 고릴라 다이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부족하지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